로밍프리.
중국에 여행 갔을 때 언어가 제일 힘들었거든요.
어딜 가나 다 똑같아요. 우리가 뭐 영어를 잘해, 불어를 잘해, 아니면 독일어를 잘해, 아니면 중국어를 잘합니까?
중국어를 잘, 한자 많이 알아요?
어렸을 때 좀 했는데 지금은 이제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간판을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사실은.
진짜 말이 안 통하니까 어딜 가더라도 늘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코디님 없이 저희 둘이 나서서 음식점을 찾아다녀 봤어요. 어떻게?
번역기.
<laughs> 번역기.
어.
사실 저희가 촬영이 9시에 끝났어요. 밤인데 식사를 못했는데 좀 그래도 이쪽 번화가에서 뭔가를 좀 먹고 싶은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지금 홍야동에서 뒤편으로 오면 그 우리나라 따지면 명동이라고 할까요?
그쵸.
그런 뭐 모든 관광객이 여기 다 몰리는 것 같아요. 또 여기에서 꼭 와봐야 되는 곳이 또 바로 여기잖아요.
네. 기념.
인민해방기념비.
솔직히 여기 한 6일 동안 마라만 먹었어. 하루 종일 마라만 먹었어, 마라만. 다른 거 그냥 심플한 거 먹고 싶은데 중국 음식 중에 심플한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아는 게 있어야 시키지? 길 건널 땐 현지인 옆에 붙어가기. 안전해요, 안전. 여기 위로 가볼래요?
가보자. 여기 저긴데? 마라집인데?
훠궈집인가 봐.
버거집인데?
이 가게는 샤브샤브만 파나요?
그냥 다음에 온다 하자.
우리는 면 요리를 먹고 싶었어요.
알았어?
면.
오케이.
아,
谢谢,谢谢, 예, 谢谢,谢谢. 진짜 너무 친절하시다.
너무 친절하다.
아, 여기가, 아,
근데 여기가 훠궈 요리는 굉장히 많은데 여기 충칭이 면 요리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저분이 직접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직접 안내까지 해주셨어요. 가게 주소가 Google 지도에 나오지 않아서 가게 바로 앞에 있는 충칭 아트갤러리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메뉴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고를 수가 없어요. 여기에 고추가 이제 그려져 있죠. 맵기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고추가 그려져 있는 거죠.
소금에 절인 돼지고기 쌀국수, 금메달 우육면. 저는 이거 먹어볼게요. One.
어?
뭐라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要不要辣椒？ 매운 거 어떻게 해요, 맵기.
One.
잠깐만, 매운 거 화자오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화자오 빼고 먹고 싶어요. 화자오 no.
就是有花椒以，等会不要花椒，花椒以外的东西都行。
화자오 no.
等会儿，这个吗？
피망 말고, 피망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不要花椒。
화자오 no.
OK OK OK。
됐어요?
됐어요. 32위안이래요. 32위안. 필요한 거 있으면 손 들고 불러주세요. 오케이. <laughs> 필요한 거 있으면 손을 번쩍 들고 불러달래요. 요즘 번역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웬만하면은 다 알아들어, 서로. 대화도 다 되고 빠른 시간 내에 빨리빨리 서로 왔다 갔다 되니까 솔직히 언어가 좀 안 된다 그래서 불편하긴 불편한데 많이 긴장은 안 하고 여행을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시도하기가 좀 두렵기도 하고 그런 분이 많으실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잘 받아주거든요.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게 이건가? 쌀국수? 이 국수는 비벼야 돼요. 아, 둘 다? 아, 이게 물국수가 아니고 비빔국수인가 봐요, 둘 다. 화자오 안 들어갔다 그러네.
맞아, 들어갔어요?
화자오 향이 확 나는데요, 맛이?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그냥 국수만 먹으면 그냥 맹국수 먹는 느낌인데 여기에 간은 돼지고기랑 요런 뭐지, 채소들이랑 요런 것들을 간이 다 배어 있으니까 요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비빔국수가 국물이 있어요. 화자오 빼달라 했잖아요. 화자오 맛이 확 올라와요.
확 올라와, 이미. 화자오 맛이 나요.
아, 산초 안 넣었어요. 오케이. 강조하시네요. 산초 안 넣었다고.
오케이.
그럼 이건 고추의 매운맛이라고 하죠.
근데 진짜 입이 얼얼해. 아, 매워. 아. 기본 맵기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취재하면서 먹어본 거에 웬만한 맛인 것 같아요.
웬만한 맛이에요, 이거. 맞아요.
전혀 맵지 않지 않아요. 매워요, 매워. 이분들은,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맨날 매운 거 먹고 사나 봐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단련이 돼서 그렇게 맵지 않다 얘기를 하잖아요.
No,
산채 육상, 산채 볶고 산채 조금 넣어. 산채 육상? 아, 산채 이거. 아, 이게 화자오로 볶아서 산초 맛이 조금 난대요.
아,
그래서 화자오 맛이 났나 봐요. 여긴 안 났어요?
나요, 여기도.
거기도 나요? 그러니까 기본 양념에 화자오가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거지. 고추 빼주세요 했는데 고추장에는 이미 들어갔어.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이미 들어가 있어. 화자오가 보통 보니까 그거를 같이 그냥 넣어주거든요. 열매 자체를. 그러니까 아니면 화자오 가루를 뿌려줘요. 그러니까 그걸 안 넣었다는 얘기 같아요, 내 생각에.
解决20，那 如果给解决20的话，那样就好办多了。
피디님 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는 완두콩 비빔면.
啊啊，行，好，我知道。啊，好好，嗯嗯嗯嗯嗯，好，
음? 아니 근데 이거는 약간 고소한 맛이구만. 왜 이렇게 맵다 그랬어요?
맵다고요. 고소하지만 맵다고.
아니, 이거보다 덜 매워요. 내 거보다 덜 맵고 오히려 고소한 맛이 더 강해요.
아니, 생긴 건 똑같이 생겼어요, 사실.
然后
이거는 쌀국수, 요거는 밀면.
你那个品种得他妈画个牌子才行，妈的换不了牌子，妈了个蛋的！
근데 이게 훨씬 고소하네요. 고소하고 화자오 맛도 좀 덜하고.
한국에 마라탕 매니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진짜 꼭 한번 사천성이나 여기 충칭이나 한번 꼭 와보세요. 진정 이제 마라가 뭔지, 마라탕이 뭔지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여름에 와서 정말 제대로 된 여름을 겪어보고 더위와 습도를 제대로 느껴본 다음에 마라탕을 먹었으면 정말 리얼하지 않았을까. 그게 진짜 진짜 아쉽네요. 여러분들은 꼭 여름에 오세요. <laughs> 고생하라고.
고생하라고?
<laughs>
로밍프리.
옛날에는 정말 여행 다니려면 말이 안 통하니까 정말 힘들었거든요. 요즘은 말 안 돼도 돼.
가이드 없이는 절대 다닐 수 없는 상황이었죠.
음.
근데 지금은 저희가 해보니까 번역기 하나면 가이드 없어도 됩니다.
좀 어설프긴 해요, 그죠?
어설프고 시간은 걸리지만 괜찮습니다.
로밍프리.